이번 세션은 한국 HPE의 이예린 CM과 이청영 컨설턴트께서 HPE HCI 2.0 솔루션으로 intelligent한 데이터 관리 방법을 주제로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쉽고 간편한 데이터 관리, 유연한 확장성, 고성능 고가용성의 business critical 업무에 적용할 수 있는 AI 기반 차세대 HCI 솔루션 활용법이 소개됩니다. 우선 이예린 CM께서 intelligent한 데이터 관리 솔루션의 필요성과 HPE 인포사이트와 HPE HCI 2.0 님블 스토리지 dHCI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HPE 스토리지 카테고리 매니저 이예린입니다. 오늘 저와 이청영 컨설턴트가 데이터를 intelligent하게 관리할 수 있는 HPE의 차세대 HCI 솔루션인 HCI 2.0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날 IT가 직면하고 있는 여러 challenge들 때문에 기업들에서는 데이터를 intelligent하게 관리해야 할 필요성을 갖게 되었습니다. 현재 기업들의 IT 인프라는 복잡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장애가 발생했을 경우에 장애 원인이 될 수 있는 변수가 1000개 이상이 될 정도로 많고, 어디에서 장애가 발생했고 원인이 무엇인지 파악하기 위해서는 수백만 번의 시뮬레이션이 수행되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장애는 언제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항시 장애 대응을 위한 인력 배치도 필요하게 됩니다. 데이터 silo도 하나의 IT challenge인데요. 클라우드에서부터 edge까지 걸쳐있는 데이터를 언제, 어디서나 액세스하고 보호할 수 있는 방안을 구축하는 것이 복잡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처럼 오늘날 복잡해진 IT 인프라로 인해 기업들은 많은 비용과 인력을 IT 인프라 관리에 투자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IT 인프라 challenge를 최소화하면서 IT 인프라 관리의 비용을 줄이기 위해서는 상시 가동되고 빠르고 자동화되어 있는 데이터 관리 솔루션 구축이 필요합니다. HPE에서는 이러한 조건을 모두 만족시키는 AI 기반의 데이터 관리 솔루션으로 HPE의 인포사이트 툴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HPE 인포사이트는 인공지능 관리 tool이고 스토리지와 서버, 가상화뿐만 아니라 시스템 전반에 대한 AI 모니터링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인포사이트는 데이터 센터를 위한 인공지능 모니터링 서비스입니다. 쉽게 데이터 센터를 위한 인공지능 비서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인포사이트는 IT 인프라 운영에 관련된 데이터만 수집하게 되고 데이터 센터의 상황을 분석해서 AI 알고리즘을 운영하게 됩니다.
아마도 AI의 가장 중요한 부분은 데이터 수집이 될 텐데요. 인포사이트는 이미 10년 이상 데이터를 축적해왔기 때문에 정확한 AI 분석이 가능하고 장애 예측이나 예방 방법에 대해서도 가이드가 가능합니다. 인포사이트가 장애를 예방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인포사이트가 설치된 장비에서 장애가 발생할 경우에 자동으로 케이스를 생성해서 장애 원인을 분석하게 되고 그 후에 문제 해결 방안을 고객에게 가이드해줍니다. 그리고 인포사이트가 설치된 다른 님블 장비의 현재 운영 상황을 분석해서 장애가 발생했던 경우와 비슷한 상황이 예측되게 되면 사전에 고객분에게 장애 방지 방법을 가이드해주게 됩니다. 이러한 알고리즘으로 인해서 한번 발생한 장애에 대해서는 다른 장비에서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사전에 예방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인포사이트를 사용하게 될 경우에는 분석된 데이터를 기반으로 L1과 L2 지원을 자동화시키기 때문에 신속한 원인 파악이 가능합니다. 무엇보다 장애 예방 알고리즘에 의해서 장애가 예측될 경우 고객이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HP에서 먼저 알아서 연락을 드리게 됩니다. HP 인포사이트는 셀프 관리, 그리고 셀프 장애 해결, 셀프 최적화 기능을 제공하는 인공지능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HP 인포사이트는 HP의 대부분의 장비들에 탑재되어 있는 솔루션이지만 그 중에서 100% 최적화되어 있는 장비는 HP의 차세대 HCI 솔루션인 님블 스토리지 dHCI 장비입니다. 최근 HCI에 대한 수요가 늘어나면서 HP에서는 HCI 2.0이라고 불리는 차세대 솔루션을 출시하였습니다. HCI 2.0은 현재 HCI의 한계를 뛰어넘어서 글로벌하게 각광받고 있는 차세대 솔루션인데 저희 HP에서는 해당 장비의 인포사이트까지 최적화시켜서 인공지능 관리도 가능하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HCI 2.0이라고 불리는 dHCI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많이 궁금하실 텐데요. dHCI라는 개념이 출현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최근 HCI 시장은 매분기 성장을 하고 있을 정도로 고객분들의 수요가 굉장히 많습니다. HCI는 software define 기술과 scale-out 기술을 적용해서 IT 인프라의 운영과 관리의 비효율성을 해결하고 많은 고객들에게 편리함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HCI 장비들은 이러한 편리함과 trade-off 되는 아키텍처적인 한계를 갖게 되어 있습니다. 우선 software defined storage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성능적인 한계를 가지게 되는데요. 예를 들어 중복 제거나 압축을 enable할 경우나 scale out을 하게 될 경우에 성능 저하가 발생할 수밖에 없고 무중단 scale up도 지원이 불가능합니다. 또한 가용성에서도 이슈가 있는데 디스크나 서버에 장애가 발생할 경우에 가용성을 보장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HCI 장비들은 business critical 업무를 요구하는 코어 업무들에 도입하기가 좀 어려운 상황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확장은 무조건 노드 단위로 확장이 되기 때문에 스토리지 용량만 증설하는 데에도 불필요한 VMware 라이선스나 compute power를 증설하게 되고 compute power만 증설을 하고 싶은 경우에도 스토리지 용량이 함께 증설돼서 resource 낭비가 일어날 수밖에 없는 아키텍처입니다. 그래서 HPE에서는 이러한 한계 없이 HCI를 사용하면 어떨까라는 아이디어를 기반으로 새로운 HCI 솔루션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출시하게 된 솔루션이 차세대 HCI 또는 HCI 2.0이라고 불리는 님블 스토리지 dHCI 장비입니다. 여기서 DHCI의 D는 분리된이라는 의미를 가진 Disaggregated라는 단어의 약자로 기존 HCI가 converged 되어 있음으로써 발생하는 문제를 분리해서 해결하였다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dHCI는 앞에서 말씀드린 HCI의 제약사항이 전혀 없는 HCI 솔루션으로 기존 HCI보다 훨씬 더 쉽고 간편하게 관리와 운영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뿐만 아니라 기존 HCI에서는 불가능했던 고성능이나 고가용성의 business critical 업무에 활용이 가능하고 서버와 스토리지의 개별 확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필요한 리소스에 대해서만 증설이 가능한 장비입니다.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면 기존 HCI의 균일하지 않았던 성능이나 가용성 부분에 대해서는 6, 9의 고가용성을 지원하고 또 1ms 미만의 응답 속도를 지원하는 nimble storage를 활용해서 해결하였습니다. 이를 통해서 DHCI는 3개의 디스크 장애에도 전혀 서비스에 영향이 없고 무중단 스토리지 이중화도 가능하고 고성능의 IOPS를 제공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서버와 스토리지가 단일 확장이 불가능했던 부분에 대해서는 DHCI라는 새로운 개념을 통해서 해결했습니다.
그래서 기존 HCI와는 다르게 dHCI에서는 노드 단위가 아니라 서버와 스토리지의 개별 확장이 가능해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좀 dHCI가 물리적으로 서버와 스토리지가 분리되어 있기 때문에 개별 관리를 하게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dHCI는 하나의 장비에 모든 게 통합되어 있는 것처럼 vCenter와 인포사이트에서 통합 관리와 모니터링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dHCI 전용 무료 소프트웨어들로 인해서 기존 HCI 대비 훨씬 편리한 관리 tool을 제공하게 됩니다. 그럼 dHCI가 왜 HCI 2.0일까? 라는 질문을 하실 수도 있으실 텐데요. dHCI가 HCI 2.0인 이유는 현재 HCI 1.0의 한계를 극복한 차세대 HCI 솔루션이기 때문입니다. HCI 1.0과 HCI 2.0은 둘 다 vCenter 통합 관리가 가능하고 VMware 중심의 솔루션입니다. 하지만 HCI 1.0은 성능과 가용성 이슈, 증설의 비효율성을 갖고 있는 반면에 HCI 2.0에서는 고성능, 고가용성 지원이 가능하고 유연하고 효율적인 확장과 증설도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dHCI로 구성된 스토리지를 HCI 용도 그리고 DB 용도로 동시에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 HCI에서는 불가능했던 mixed workload 지원도 가능합니다. 그래서 만약 고객분이 이미 보유하고 있는 HP의 ProLiant 서버나 10G 스위치가 있다면 이를 활용해서도 dHCI 환경 구축이 가능합니다. 따라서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하지 않고 있는 장비들이 있으실 경우에는 그 장비들을 활용해서 최소의 비용으로 HCI 환경을 구축하실 수 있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HCI 2.0인 dHCI는 HCI 1.0의 software defined storage로 인한 한계를 극복한 완벽한 HCI 장비라고 소개해 드릴 수 있습니다. 서버와 스위치 그리고 management 부분은 모두 동일하지만 SDS로 구현되어 있던 부분을 nimble storage로 바꿈으로써 성능과 확장성, 안정성, 그리고 응답 속도를 개선한 차세대 HCI 장비입니다. 뿐만 아니라 HPE의 인포사이트가 100% 최적화돼서 탑재되어 있기 때문에 AI 기반의 intelligent한 데이터 관리도 가능합니다. 사실 많은 분들께서 dHCI라는 용어가 그럼 HPE에서만 사용하는 용어인지에 대해서 또 질문도 많이 해주시는데요. 사실 dHCI는 HPE에서 만든 용어가 아니라 가트너 레포트에서도 확인할 수 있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되고 있는 솔루션명이라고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해외에서는 HCI 1.0의 한계를 느낀 고객이 증가했고 또 가용성이나 성능 그리고 확장성 부분이 개선된 HCI 장비에 대한 니즈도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처럼 변화하는 고객 니즈를 충족시킬 수 있는 차세대 솔루션이 바로 dHCI 장비라고 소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dHCI는 HCI 1.0에서 불가능했던 고성능 고가용성을 지원하기 때문에 금융권이나 제조사와 같이 성능과 가용성이 보장되어야 되는 고객사나 일반 기업들의 코어 업무들에 활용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HCI 고객 중에서 스토리지만 대용량으로 구매하고자 하는 고객분들이나 아니면 GPU를 사용하는 고객분 또는 서버와 스토리지 확장을 좀 더 자유롭게 해야 하는 고객분들에게 리소스 낭비 없이 최적의 비용으로 도입 가능한 솔루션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청량 컨설턴트께서 이러한 장점을 가진 dHCI에 대해서 기술적으로 좀 더 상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